그 열심히 산다는 기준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초창기 때 아무것도 없는 일정이 허망했었거든요, 하루하루가. 음. 이게 좀 아깝고 뭔가 잘못된 것 같고, 그래서 좀 바빠지고 싶었다가 됐었는데 지금 되게 바쁘다 보니까 사실 열심히 산다는지 정말 일만 하고 사는 건지 이것도 좀 기준이 달라지더라고요.
아니, 원래 출근 시간이 몇 시 정도 되세요?
저는 열 시까지 출근을 해요. 전날 일정들이 이제 늦게 끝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사무실에 가까워서 일찍 나가는 편이에요.
아, 네. 아, 아침에 샤워는 안 하시나 봐요.
아니, 했어요. 사실 <laughs> 식사를 제가 여기서 잘 안 하거든요.
아, 벌써 하신 거예요?
편의점 같은 데서 대충 이렇게 먹고 올라가요. 어, 그럼 요거 제가 도착하는 대로 제가 확인해가지고 전화 한번 드릴게요.
아직 출근 시간이 정확히 안 됐는데 그냥 전화 다 받으시는 거예요?
제가 정신이 깨있을 때는 거의 받는 편이에요. 충전을 꽂아놔서
네. 어, 전기차 하신가 봐요.
운행량이 워낙 많아서 선택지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네.
보통 많이 타시는 분이 이만 킬로미터 정도 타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칠만 킬로미터 정도.
무슨 모델이에요?
어, 요거는 테슬라 모델 S 상위 버전 모델이에요.
얼마 주고 구매하신 거예요?
일억 팔천에 원래 신출고가였는데 일억 사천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옵션 넣고 보조금 받고.
유류비가 많이 절감되세요?
네. 주행거리가 일 년에 한 칠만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그 유류비 차이가 한 연간 천만 원 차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아, 씨유 편의점 건물인가요?
네, 맞아요.
이 상가가 대표님 상가라고 들었어요.
네, 요거 그래도 열심히 일했다는 그게 제일 크게 보여지는 게 요거인 것 같아요.
포스, 키오스크, 카드 단말기, CCTV 이렇게 하시는
네, 요렇게가 주력 업무고 전자메뉴판 같이 하고 있어요. 요새 이제 조금 이쁜 매장이나 좀 대형 매장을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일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특별한 기술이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사실 장사를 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포스 회사를 가서 잘 되시는 분들을 옆에서 좀 지켜보자로 시작했던 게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어디 회사 매출이 왜 잘 나는지도 제가 좀 이렇게 볼 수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포스 회사를 갔는데 적성에 좀 너무 맞아서 야근하는데도 그렇게 막 지겹지 않았고, 운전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운전에 대한 거부감도 없었고, 사람 만나는 거 너무 좋아했고,
그러면 처음에 이걸 배운 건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회사 소속일 때 사실 되게 짧게 배웠어요. 육 개월 정도 배우고 나왔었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는 설치 에이에스 파트를 담당을 했기 때문에 이쪽 분야에 대해 진짜 아무것도 몰랐다고 그런 시기였는데, 이거를 제가 직접 하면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처음에 영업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뭐 이렇게 거래처를 갖고 나오고 뭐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명함을 계속 돌렸던 것 같아요. 사실 효과가 진짜 없었거든요. 예를 들어 백 군데를 돌렸다 그러면 전화가 한 군데에서 올까 말까 하고, 전화가 한 군데에서 와도 할까 말까는 반 이하인, 진짜 몇백 군데를 돌리다 보니까 한두 군데 영업이 됐거든요. 그 거래처들을 관리하면서 소개가 주력이 됐던 것 같아요.
시작한 지 몇 개월 정도 되시고 나서 더 확신이 드셨어요?
처음에 사업자 내고 매출이 이만 이천 원이었거든요.
나가는 그 기름값이랑 유지비만 한 칠십만 원 정도가 됐던 상황인데 결론적으로 두 군데 영업이 됐다는 게 너무 컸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백 군데까지만 해보자, 이게 좀 됐던 것 같아요.
네. 창업할 때가 몇 살이셨던 거예요?
스물여섯에 시작했던 것 같아요. 삼 년 정도는 거의 이제 지옥처럼 계속 마이너스를 보다가 그때가 제일 무서웠던 시기인데 잘못됐다는 생각은 안 했어요. 삼 년 계약으로 잡았을 때 한 바퀴만 돌면 승산 있겠다, 그렇게 계속 밀어붙였던 것 같아요. 다행히 점점 점점 이렇게 늘어나고 매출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빼고 혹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일한 지 육 개월
육 개월 되셨어요. 원래 어떤 일 하셨어요?
자동차 관련 쪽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쪽도 엄청 괜찮지 않나요?
건물 문제가 있어가지고 접게 됐어요. 네, 어쩔 수 없이.
아, 원래 지인분이시라고.
어, 친구인데, 예, 제가 쉴 때마다 좀 도와주다가 제가 일이 괜찮아가지고 같이 하게 됐어요.
네.
미래를 같이 그리고 있는 이제 가족처럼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근데 책임감이 되게 세서 그 부분 때문에 제가 같이 하자고 권유를 좀 했던 케이스예요.
음, 여기 대표님이 육 개월 배우고 나가셨다고 하셨는데 이제 육 개월 다 되셨으니까 아마 다음 달 정도.
예, 뭐,
열 시 출근인데 열 시 오십팔 분에 들어오셨네요.
네. 출근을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출근 시간을 약간 좀 프리하게 하고 있어요.
아, 네.
여기는 여자친구예요.
사장님이 남자친구분이시면 좀 일이 힘들 때 집에 가고 싶지 않으세요? <laughs> 아, 커피, 커피 타시면 돼요. 컴퓨터를 엄청 잘하셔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저희 그 실장님한테 배우면 돼요.
아, 다 외근직이니까 나가시면 사무실에 혼자 계시잖아요.
<laughs>
네.
그럴 땐 좀 무료할 땐 어떻게 시간 보내세요? 바탕화면에 롤이랑 있는 것 같은데 게임도 하시나 봐요.
저요? 바탕화면에? <laughs> 제게 아닐 텐데.
아까 있는 거 선이 좀 이렇게 다 빠져 있을 거거든? 선 연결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다녀오겠습니다.
차에서 식사 자주 하시는 편이세요?
이게 아무래도 차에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하루에 한 끼 이상은 차에서 먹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여자친구분이 굉장히 미인이시던데 아. 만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오 년 넘게 만나고 있고요. 결혼도 준비 중이기는 해요.
아, 내년에 결혼하시. 같이 일하면은 원래 많이 싸우고 막 그런다 그러지 않으신가요?
안 싸우는 부부분들이 없잖아요. 싸우는 건 좀 당연한 것 같고 옛날보다는 이해를 좀 하면서 싸우는 것 같아서 이제 제가 좀 눈치 보는 부분은 단점일 수는 있는데 그만큼 또 책임감 가져주고 이렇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사무실 있는 상가는 언제 매입하셨어요?
재작년인 것 같아요. 지금 시세요? 지금 삼십억 조금 넘게 제의 받았던 적은 있었어요. 월세 수익은 월 한 칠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표님은 그때 금액이 어느 정도 있으셨어요?
한 사, 오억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부모님 지분이 반반이라고 하셨으니까 정산도 매달 반반씩 하고 계신가요?
저희 가족은 돈 확실하게 나누는 스타일이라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약간 저축하는 습관을 좀 만들어 주셔가지고 벌이가 좀 생기면서 계속 저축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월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세요?
한 삼천 정도 나오는 것 같고,
매출이 거의 순이익이셨나요?
왔다 갔다 하는 이제 시간이라든가 유류비 그런 부분들이 고정 지출이 되는 거고, 그렇게 봐도 맞다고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이쪽 업종이 예를 들어 저희가 설치해 놓은 카드 단말기나 포스기에서 카드 수익을 긁게 되면 저희가 카드사에서 수당이 나와요.
어느 정도 나오나요?
만 원을 긁었다. 한 십 원, 이십 원 정도?
아, 네.
그렇게 큰 수익은 아닌데 많이 설치해 놓을수록 도움이 되는 구조예요.
아,
CCTV도 부업으로 하고 있고 임대료까지 다 합쳤을 때 판매액은 제외되니까 이제 판매액까지 합치면 조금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무슨 매장이에요?
전통주랑 이런 거 취급하는 업종이고, 이태원점이랑 삼각지에 저희 쪽 매장을 하고 계시다가 이쪽에 또 오픈 준비하시는 중이세요. 안녕하세요.
그 여기는 어떤 거 설치하는 거예요?
나중에 선 작업을 하게 되면 이제 선이 노출돼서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으니까 미리 선 작업을 해놓으려고.
이렇게 사다리 타고 일하시는데 다치신 적은 없으세요?
위험할 뻔한 적은 좀 있던 것 같은데 그래도 크게 다친 적은 없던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손 긁히는 거는 사실 뭐 일상이고 넘어지거나 무너지거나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런 선들이 이렇게 뜨더라고요. 네. 이게 이제 점주분들은 사실 한 번 제가 하고 가면 끝인데 이게 나중에 혹시나 이게 움직이다 이렇게 나오면 좀 보기 싫으니까.
술집은 새벽까지 하잖아요.
예.
새벽에 전화가 오면 어떡해요?
지금까지는 뭐 제가 깨 있으면 새벽 두 시든 네 시든 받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대부분 이제 전화 주시는 게 포스가 안 될 때. 지금은 잘 때 매너 모드로 바꿔놓고 자요. 잠을 너무 못 자면 이제 진짜 몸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제일 인상 깊었던 매장 있으세요?
이태원에 정말 큰 매장이 하나 있는데 제가 이제 혼자 커버하기는 힘든 그런 매장인데, 아, 저희가 커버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라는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그걸 못해요. 제가. 저 못해요, 안 돼요, 딴 데 쓰세요가 절대 안 돼요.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이런 주의라 한 사 주 정도 설치했던 것 같아요. 그 매장 했을 때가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제일 뿌듯하고 지금도 거기 가면은 아, 이걸 내가 했구나 해서 자신감도 좀 생기고. 저희 홈페이지 없어요. 들어오는 게 다 소개다 보니까 새로운 곳을 찾는 게 아니라 기존 매장 신경 써드리는 거에 초점을 잡고 있어요. 이건 진짜 포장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기존 매장 신경 쓰면 소개 나온다, 직원들한테 그렇게 안내해요.
선선한 편인데 땀 많이 흘리시네요.
사다리 타고 올라갔다가 지금 복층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더워요. <laughs> 신기했던 게 예전에 이제 처음 힘들었을 때는 한 오륙백 정도만 한 달에 벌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오륙백 정도 벌었을 때 똑같이 힘들더라고요. 저축도 해야 되고 뭐 나중에 결혼하면 집도 사야 되고 직장 생활보다 낫다 정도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어느 회사를 가서 받을 수 있는 그런 스펙이 아니다 보니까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이긴 한데 더 벌고 싶다라는 욕심이 좀 생기면서 이악 물고 더 달렸던 것 같아요.
작업하시는 동안 전화가 계속 오시더라고요. 몸도 힘든데 신경도 써야 되고.
예, 그 부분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고객분들은 제가 어떤 상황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전화를 하다 보니까 막 바쁘다가도 일단 전화에 또 집중하고 또 집중하다 보면 일 속도 느려지고 요게 제일 좀 힘든 것 같아요.
휴가 다녀오셨어요?
여행 자체를 거의 생각도 못했던 것 같아요. 급한 에이에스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다시 돌아온 적도 있었고, 가족분들은 애초에 휴가 간다 그러면 저를 생각을 안 하고 짜요. 직원 생기면서 이번에 가족여행 처음 갔다 왔어요.
어디로 갔다 오셨나요?
이번에 제주도로 삼 박 사 일로 갔다 왔는데 좋아하시더라고요. 부모님 되게 뿌듯해하시고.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새벽 다섯 시쯤에 제가 인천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 자다가 전기 콘센트가 빠져 있는 거예요. 어, 처음에는 되게 화가 나시다가 웃으시기 시작하면서 어, 고맙다고 이런데 처음 봤다고, 오히려 그분들이 소개 진짜 많이 해주세요. 주위에서 누가 이렇게 오픈하실 때 포스 필요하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의미 없진 않는 것 같아요. 그렇게 고생하거나 이런 것들이 뭐가 됐든 돌아오긴 하더라고요. 지금 설치하는 매장 그 고깃집인데 일, 이 호점이 원래 다른 업체 거를 쓰시다가 그쪽 업체랑 약간의 문제가 좀 있어서 그래서 일, 이 호점 지금 저희 쪽으로 맡겼다가 최근에 만족하시고 삼 호점 오픈하셔가지고 오늘 설치 진행하러 가는 길이에요. 안녕하세요.
이쪽이 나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요? 이쪽에 뚫어가지고 돈통으로 구멍 막을게요.
이게 일반 인터넷 선이랑 똑같은 선이죠?
네, 맞아요. 인터넷선으로 이제 뭐 주방 프린터랑 주문 포스 연결이라던가 요거를 다 유선으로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원격 연결 가능합니다. 스캐너로 바코드 한번 찍어보세요. 요거 제가 처리하고 제가 전화 한번 드릴게요. 아, 손 잘랐다, 씨.
지금 전기가 지금 내일 오전에 나.
근데 한 번 더 보죠. 어차피 지금 오픈일자 좀 여유 있으시잖아요, 그죠?
네네네.
전기 작업 끝나면 한 번 더 뵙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좀 <laughs> 어떠셨어요?
좀 재밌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걸로 저는 뭐 이렇게 수익을 올릴 수 있다거나 이런 생각은 전혀 일도 안 하고 출연을 했기 때문에 제가 어떤 모습이 보여진지 나중에 한번 보고 싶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지 되게 재밌고 시간 잘 갔던 것 같아요.
그 열심히 산다는 기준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초창기 때 아무것도 없는 일정이 허망했었거든요. 하루하루가.
음.
이게 좀 아깝고 뭔가 잘못된 것 같고, 그래서 좀 바빠지고 싶었다가 됐었는데 지금 되게 바쁘다 보니까 사실 열심히 산다는지 정말 일만 하고 사는 건지 이것도 좀 기준이 달라지더라고요. 개인 기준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 번씩 지칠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게 오신 적이 있으세요?
많아요. 많이 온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아무래도 일에 치이는 것도 기본이고, 어, 이렇게까지 내가 계속 살아서 무엇을 얼마나 더 편하게 많이 벌려고 요거랑 계속 싸웠던 것 같아요. 거래처에서 욕을 먹을 때도 있을 거고, 그때는 막 화나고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시간 지나면 별거 아니더라고요. 아, 매장에서 얼마나 바빴으면 이랬을까, 뭐 이렇게 좀 승화가 되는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좀 단순해지거나 긍정적인 에너지를 되게 많이 믿거든요. 그냥 하자, 일단 이거 해놓고 생각하자, 이 마인드를 갖고 못하는 거랑 그냥 처음부터 타협을 해버리는 거랑 차이가 좀 크다고 느끼거든요. 그 의지가 있으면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표출해서 끝까지 하는 데까지는 해봤으면 좋겠어요.